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21세기 주역점을 공부하시기 전에 먼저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8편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서 21세기 주역점 005-3을 엔터하시면 8번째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사시는 교포분이라면 아마존에서 SILJEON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 1년 전인가 그 최지우의 사주를 리뷰한 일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다시 심층 한번 분석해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최지우는 75년 6월 11일 생입니다. 을묘, 임오, 무자. 을묘, 임오, 무자. 시주는 저희가 알지 못합니다. 3주만으로 우리가 감명할 수 있는 부분만 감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주는 알지 못하니까 일단은 3주만으로 보겠습니다. 토가 하나, 수가 둘, 목이 둘, 화가 하나. 지금 오행 중에서 넷이 있습니다. 금이 안 보입니다.
검색에서 찾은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금이 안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주의 모습은 화와 토를 화토동법으로 볼 것 같으면 화의 세력 하나, 수의 세력 하나, 목의 세력으로 나누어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삼상격으로 지금 보기에는 시주를 모르기 때문에 판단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만, 일단 세력은 그런 세력으로 셋으로 나누어 볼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간은 무토, 무토는 오화의 생조를 받아서 비교적 중강 이상으로 강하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지금 임수, 자수가 있기는 하지만 뭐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다. 약해도 약간 약한 정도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정관은 을목, 묘목이 있습니다만은 정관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고 난 다음에 한번 구체적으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간은 무토입니다. 색깔이 약간 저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JPEG 파일로 바꾸면서 색깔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 일간은 무토입니다. 원령인 오화를, 무토가 오화의 원령을 얻었기 때문에 일단 뿌리가 있다. 유기하다. 이 유기하다는 말이 그 이야기입니다. 튼튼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주가 튼튼하니까 일 같은 것은 당연히 잘할 수 있으리라고 보지만 재물의 영향은 어떠냐 보면 천간의 임수라는 바로 편재가 와 있습니다. 임수는 자수라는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재물도 대단히 유기하다. 돈이 흐트로 함부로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일간도 유기하고 재성도 유기하니 사주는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관성은 약간 먼 경향이 조금은 보입니다. 이 관성은 남편이기도 하고 직업이기도 하지만 남편하고의 거리도 약간 멀 수 있고 직업 일의 경우도 앞으로 일이 조금 멀 수는 있다. 드라마나 영화의 어떤 배우의 역할보다는 CF를 통해서 돈을 더 벌 수 있으니 사실은 일은 조금 멀어지는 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은 들어오지만 일은 멀어진다, 이렇게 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에서 이제 가장 염려가 되는 것이 인수입니다. 인수. 이 월지에 있는 오화가 인수인데 이 인수가 을목 묘목에 도움을 받아서 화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나이가 들수록, 나이가 이렇게 왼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재성의 영향 아래 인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재극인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재극인의 모습이 나타나면 첫 번째로 어머니가 빨리 편찮으실 수 있다 하는 것이 첫 번째 특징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버지보다도 어머니가 먼저 편찮으실 수 있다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재극인의 문제는 재물을 너무 취하다 보니까, 돈을 너무 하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 인심을 잊어버린다든지 이런 돈의 문제 때문에 남과 사이가 좋아지지 않을 수 있다는 두 번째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일간도 튼튼한 편이고 재성의 역량도 튼튼하긴 한데, 일간과 재성이 튼튼하니까 좋은데 바로 이제 재극인의 문제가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 사실은 이제 결혼해서 지금 살고 계시니까 이제 부부의 관계가 가장 이제 중심이 되는데, 바로 남편을 만난 것이 삼구병술대운의 술운에 만났을 것입니다. 자수가 술운에 만났으니 술자 자술의 운에 자술이 만났을 겁니다. 거기다가 2018년 결혼하셨으니까 역시 무술년인데 병술, 무술년에 만났으니까 역시 술자가 만났습니다. 이런 것은 대운과 세운이 같이 이렇게 겹칠 때는 남편을 만난 것은 술자리에서 만났다고 말합니다. 술과 자가 만나면 바로 정임 합목이, 정임이 암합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데 삼구대운에서 암합이 있고 이 2018년 무술에도 암합이 있으면 술자리에서 만났던 사람과 결혼하게 되는 경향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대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나간 건 지나간 것이고, 작년의 경우는 바로 축토가 와서 상관이 왔습니다. 아, 상관이 아닙니다. 이건 아닙니다. 제가 막 이야기를 조금 잘못 드렸습니다. 어쨌든 뭐 그 얘기는 관두고, 사구대운에 와서 사구대운이 바로 정해대운입니다. 그런데 정해대운이 오면 해자축 수국이 성립이 됩니다. 나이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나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목의 역할은 줄어들고 수의 힘이 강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사구대운이 오면 정해의 해대운, 사구대운 후반부 50이 넘어가게 되면 우울한 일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49세에 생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50세 초반 넘어가면 우울한 일이 많이 생겨서 우울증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일간의 영향이 강하고 재물의 영향도 있지만 우울증의 문제가 생긴다면 물이 많이 모여서 우울증의 문제가 생기고 인수가 약해질 염려가 있습니다. 내 인성이 약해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우울증이 생기지 않도록 사전에 지금부터 필사적으로 노력을 하시고 땀을 많이 빼는 트레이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